자, 오늘 개봉할 카드는 요 두 개, 타임게이저, 그다음 저글러, 저글러? 아무튼 요 두 가지 박스인데 이건 이제 일본판이에요. 아직 우리나라엔 출시가 안 된 거고 일본에만 출시된 건데 새로운, 아예 새로운 카드죠, 요거는. 네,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, 솔직히 말해서 이 두 가지 포켓몬이 뭔지를 몰라요, 저는. 근데 아무래도 그냥 새로운 신상품이고 하다 보니까는 그냥 소개해 드리려고 한번 개봉을 하려고 구매했습니다. 그냥 그러면 그냥 바로 개봉해 볼게요. 얘네 같은 경우에는 어, 한 팩당 다섯 장씩 들어있어요. 그리고 팩은 총 삼십 팩 이렇게 봉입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모르겠어요. 저는 이거 두 개 다 같이 한 번에 산 거라서 어, 한 번에 사서 십사만 원? 이렇게 구매한 것 같아요. 두 개 다 합쳐가지고. 네, 그래서 오늘 구매한 것 같고, 뭐 한번 개봉 한번 해보죠. 뭐, 뭐 말이 필요 있나요?
자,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은 여기 아마 오늘 나온 것 중에 가장 좋은 게 아닐까 싶어요. 슈퍼레어, 그다음 브이맥스, 브이스타, 그다음 울트라레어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것도 뭐 신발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잘. 아무튼 그리고 얘 V, 근육몬 V, 누군지 모르는 애 V, 그다음 얘 또 주인공 V 이렇게 나왔고, 이건 저글러스 트레이너 카드 모르겠고, 이는 오랑우탄 같이 생기네. V, 독침문 V 누군지 모르겠고, 그 다음에 얘도 뭐 V, 브이맥스, 그 다음에 누군지 모르는 브이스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팩이 더 잘 나온 것 같아요. 로고 하나 떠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울트라 레어랑 두 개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개봉 다 끝났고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끝!